자, 일단은 이제 시간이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스톰엑스 코인. 자, 현재 이십오 년 유월 십팔 일입니다. 오후 세 시 십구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. 칠월 삼 일, 칠월 삼 일 오후 세 시, 십오 시 이후로 자, 빗썸에서 상장 폐지가 됩니다. 스톰엑스 코인. 며칠 전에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또 한 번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이유가 아무래도 지금 요 근래 이 스톰엑스 코인 관련해서 상폐빔 코인 관련해 가지고 문의가 상당히 많습니다. 이 정도만 되면 먹거리가 떨어질래나 싶을 때쯤에 또 한 번 먹거리가 있고 또 한 번 먹거리가 있고, 이제 남아있는 시가총액으로 인해서 최소 한 번 이상은 또 한 번 이 핸들링, 펌핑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세력고래들의 움직임이 지금 심상치 않다고 지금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. 며칠 전에도 영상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빗썸에서 소개를 해드렸고, 며칠 전에도 소개를 해드렸을 때 스톰엑스 코인 관련해가지고 분명히 먹거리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, 자, 또, 자, 이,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어쨌든 간에 거래량하고 입금량이 급등하면서 제대로 펌핑이 일어났습니다. 자, 이 다음 펌핑을 자, 알아봐야겠습니다. 도대체 언제 펌핑이 일어날 것인가? 목표가, 매수가, 매도가는 얼, 매수가, 매도가는 얼마나 될 것인가? 소수점까지. 자, 어쨌든 간에 이 칠월 삼 일까지, 자, 칠월 삼 일까지, 자, 이 대략 칠월 삼 일까지 삼 주 동안 어떤 일정으로, 어떤 일정으로, 자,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 흐름이 끌고 나가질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공일공 삼삼팔공 오오오이 번으로 오 초만 시간 내셔서 문자 일 보내주시면 일단 절대 후회는 안 하실 겁니다. 자, 지금도 일단은 스톰엑스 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지금 문자를 주고 계신데 지금 최대한, 최대한 신속하게 답변을 해드리고 있는 상태고요. 자, 일단 더 신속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톰엑스 코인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이 국제정세도 그렇고 투자금이 좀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아무래도 이제 미국이 참전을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조금 이렇게 요 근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미국을 이제 뭐 이제 니네 나라 전쟁에 마구 끼워 넣지 마라 이런 식으로 뭐 말씀을 좀 말을 좀 많이 했던 뭐 대통령이 중 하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참전만으로도 지금 상당히 지금 앞으로 추이가 어떻게 될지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초, 총각을 곤두세우고 있고, 국내 정세만 해도 경기부양책이 지금 굉장히 많이 이제 발효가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 미리미리 준비하실게요. 자, 절대 후회하실 일 없으실 겁니다. 하지만 조금 신속하게 움직이실 필요 있습니다. 스톰엑스 코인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이 세력 관련 정보 절대 돈을 받고 팔지 않습니다. 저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